천재타자로 불리던 김현수 선수의 부진이 WBC에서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가대표로서 출전한 9차례 국제대회에서 3할 6푼 4리의 고타율을 기록하던 김현수 선수는 마지막 국가대표로 출전한 최근 2023 WBC에서 1할 1푼 1리라는 저조한 성적을 기록했는데요. 체코전에서는 수비 실책으로 2실점의 빌미까지 내주면서 국제대회 최악의 개인 성적으로 귀국했습니다. 이후 인터뷰에서 김현수 선수는 대표팀이 아닌 분들이 대표팀을 쉽게 생각하시는 것 같다. 같은 야구인이라고 생각했는데 더 아쉽다라는 뉘앙스의 발언을 하며 네티즌의 질타를 받았습니다. WBC 국제대회에 초라한 개인 성적에 충격을 받은 걸까요? 김현수 선수는 최근 시범 경기 2경기에서 5타수 무안타 3진을 기록하며 타자기계, 천재타자 별명이 무색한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국내 야구 팬들은 그냥 국내용인 거다. 천재니 기계니 이런 말 좀 그만해라. 나도 우리 동네 야구 동호회에선 타격 기계다. 라며 김현수 선수의 행보에 비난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3줄 요약. 김현수 선수가 WBC에서 부진 후 인터뷰에서 실언했습니다. 시범 경기에서도 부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내 팬은 김현수 선수를 비난하는 중입니다.